자연과학을 전공하는 대학생입니다. 펭귄을 보니깐 분명 직립 보행을 하긴 하는데 뒤뚱뒤뚱 보행을 하더군요. 운동학적으로 왜 펭귄은 다리를 뒤뚱뒤뚱 거려야만 했던 것일까요? 마치 저는 것 같이 말이죠. 알려주시죠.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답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펭귄은 날지 못하고 걷기만 하는 새이죠. 펭귄의 뒤뚱거리는 걸음걸이는 체형에서 오는 걸음걸이 또는 에너지를 비축하기 위한 걸음걸이입니다. 실제로 이에 대한 보고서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펭귄의 체형은 다리가 몸통에 달려있지 않고 꼬리 부분으로 처져 있습니다. 다리 길이는 체중에 비해 매우 짧은 것이 특징이죠. 그러므로 사람이나 다른 여타 동물들과 다르게 평형을 이루며 스스로 걷는 것이 아니라 체중을 앞으로 쏠리게 뒤꿈치를 들어 올려 앞으로 기울어지는 운동에너지로 걷기 때문에 다리의 특성과 맞물려 뒤뚱거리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체중으로 인해 기울어져 걸으나 다리의 특성에 의해서 걸음걸이가 뒤뚱거리는 것입니다. 특히 펭귄은 스스로 저렇게 걷는 행동으로 인해 척박한 땅에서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비축할 수가 있다 고합니다. 펭귄의 걸음걸이는 백 퍼센트의 운동에너지에서 몸의 체중을 이용해 이십 퍼센트만을 소비하며 걸음을 걷기 때문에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에너지는 그대로 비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척박한 땅에 버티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 또한 비슷한 걸음걸이로 걸어 다닙니다. 뒤꿈치를 들고 앞꿈치로 이동을 하며 걷기에 사십 퍼센트의 운동에너지를 소비하며 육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비축할 수 있다 고합니다. 다만 사람은 체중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힘으로 위치 에너지를 이용해 운동에너지로 전환을 하기 때문에 펭귄에 비해 에너지를 조금 더 소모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저러한 펭귄의 걸음걸이는 척박한 땅에서 조금의 에너지로 살기 위한 수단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